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빵식입니다. 자, 오늘 2월 18일 목요일이고요. 오늘 날씨가 매우 매우 좋습니다. 좀 쌀쌀하긴 한데, 자, 그래도 요 정도는 뭐 정신도 바짝 들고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621명이라고 하고요. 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아주 철저하게 통제를 하고 국내에서 발생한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는 매일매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남의 나라, 미국의 변이가 확산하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들만 줄기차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이 그동안 보이질 않다가 또 기어 나와가지고 이번에는 남아공의 변이 바이러스 백신 개발을 검토한다라고 아주 허무맹랑한 소리라고 앉아있는데, 이 치료제로 그만큼 해먹었으면 됐지 국민을 상대로 더 얼마나 뜯어먹으려고 또 기어 나와가지고 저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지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백신이라는 게요, 만들어보자 그러면 뚝딱 만들어지는 겁니까? 세계 저명한 제약회사들도요, 지금 수시로 변하는 변이 바이러스에 애를 먹고 있는데 이자가 물약 치료제를 만들어 놓고 이 문재인 씨에게 먹히니까 이번에는 백신을 개발하겠다라는 것도 아니고 검토를 해보겠다라고 아주 국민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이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은요, 온라인으로 진행한 기자 간담회를 통해 가지고 백신 개발과 관련한 이 국가기술 자립을 위해서 위기상황에 백신 개발에 진입할 준비는 다 돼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백신이라는 게요, 의지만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오랜 세월과 축적된 노하우, 경험 등을 바탕으로 아주 많은 시간과 어마어마한 임상실험에 동원될 사람들이 지원을 해야 되는데 이딴 소리를 막 질러도 되는 건지 서정진 씨에게 묻고 싶습니다. 이 서정진 씨는 후환이 두려웠는지 이런 말도 했는데요. 진단키트 등 진단을 위한 시스템은 이미 갖춰져 있고 항체 치료제 허가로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기술 주권도 확보했다면서 아주 자화자찬을 하고 있네요. 그렇지만 백신은 해외 도입에 의존하고 있어서 국내 백신이 따라갈 수 있을지 의문이라고 말을 했는데, 이 보세요. 진단키트는요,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백신이나 치료제 같은 이 바이오하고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양성인지 음성인지를 확인하는 진단키트로 우리가 사용하는 임신 진단키트나 당뇨 진단키트 같은 건데, 저런 것을 기반해서 백신을 만들겠다라고 아주 허무맹랑한 이런 말은 어불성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치료제 허가를 말을 하고 있는데요. 솔직히 말하면 이 문재인 씨가 이 셀트리온 치료제를 3상 실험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아주 쇼를 위한 식약처 허가를 내준 건데 이것도 나중에 큰 문제가 될 거라고 개인적으로 확신합니다. 그전에도 줄기차게 말씀을 드렸지만 신라젠2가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과정에서 전문기관에서 코로나 치료제의 효능이 거의 없다라고까지 연구 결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허가를 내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자가 정신을 못 차리고 이 셀트리온을 홍보하기 위해서 황당하게 이제는 백신을 개발하겠다. 그것도 남아공의 변이 바이러스의 백신을 <laughs> 개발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자는 각서라도 쓰고 저딴 말을 국민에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마음대로 막 던지면 다 말이에요? 이자는 국민이 그렇게 우습게 보이나 본데 그렇게 헛소리하고 날뛰다가 시간이 지나서 감옥 갈 수가 있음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현재 청와대에서 이 문재인 씨와 이 신현수 민정수석 간에 아주 생각지도 않은 문제로 최대 고비를 맞고 있는데요. 대통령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이 사이의 뜻을 굽히지 않고 있는 이 신현수 민정수석은 문재인 씨가 참석한 티타임 때도 단 한마디의 말도 안 하고 월요일에 출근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휴가를 냈다고 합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신수석이 숙고하겠다고 밝혔고 월요일에 출근하기로 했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월요일에는 뭐라 말씀이 있지 않을까 싶다면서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숙지하시고 본래 모습으로 복귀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 이렇게 청와대 관계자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신현수 민정수석은 이번 검사 인사 발령에 대해서 민정수석으로서 패싱을 당한 것에 대해서 박범계 법무장관과 함께 일 못하겠다! 이런 뜻도 밝혔는데요. 개인적으로 봤을 땐 역시 소신이 좀 대단한 검찰 출신의 민정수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권 들어서 최초죠. 신수석은 임명 전에 문재인 씨에게 자신은 검찰을 신경 안 쓸 수가 없다라는 말도 한 바가 있고요. 대통령이 자신의 사표를 반복적으로 반려를 하고 있는데도 뜻을 굽히지 않고 있다는 점은 칭찬할 만하다라고 봅니다. 윤석열 총장의 임기 만료 전 마지막 인사인 만큼 이성윤 서울중앙지검 교체 등을 요구했지만 이틀 뒤 일요일인 7일 법무부는 대검찰청에 알리지 않고 인사 발표 약 1시간 전 언론의 인사 발표를 예고를 했었습니다. 이에 대검은 법무부가 인사를 발표한다는 사실을 신현수 민정수석에게 알렸다고는 하는데 이 신수석은 무슨 소리냐, 그런 일 없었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법무부가 이 신수석에게도 인사 발표 여부를 알리지 않고 민정비서관인 이강철이 수석을 건너뛰고 바로 대통령의 재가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직속 상관을 패싱했다라는 거죠. 신수석이 즉시 법무부의 인사 발표를 늦추더라도 신수석이 즉시 법무부의 인사 발표를 늦추라고 말을 했는데도 법무부는 이를 따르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검찰과 청와대 안팎에서는 박범계 법무장관이 신현수 민정수석과 상의도 없이 문재인 씨에게 직보를 해서 인사안을 재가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이 나오고 있는 그 이유입니다. 다만 청와대는 구체적인 재가 과정에 대해서 의사결정 과정을 낱낱이 공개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고 항상 해왔듯이 똑같은 뻐꾸기 같은 말만 하고 있습니다. 결국 신수석은 주변에 박범계 법무장관과 같이 일을 못하겠다라고 상당히 격한 반응을 보인 것으로 전해졌고요. 검찰 관계자는 문재인 정부의 첫 검찰 출신 민정수석인 신수석이 취임하자 검찰 후배들도 중재 역할에 대한 기대가 커졌다면서 그 기대를 아는 이 신현수 민정수석이 이런 상황을 못 견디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신현수 민정수석이 사법고시 26회로 박범계 33회보다 한참 선배로 이 신수석의 격분과 사의 표명 사실을 알게 된 이 박범계가 부랴부랴 청와대로 신현수 민정수석을 찾아갔다고 하는데, 이 박범계는 9일 국무회의가 끝난 뒤에 청와대에서 신수석을 만나 자신의 입장을 해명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니, 잘못한 게 없는데 불이 나게 신수석을 왜 찾아갑니까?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저런 행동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신수석이 붕괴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박범계가 민정수석을 건너뛰고 민정비서관과 검찰의 인사를 협의를 하고 바로 대통령의 재가를 받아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 경우도 청와대의 해명이 과간이었는데요. 이번 인사에 있어 신현수 민정수석과 이강철 민정비서관의 뜻이 같았다, 이렇게 황당한 해명을 하면서 부인하고 있습니다. 아니, 뜻이 같은데 신수석이 뭐 한다고 붕괴를 합니까? 말 같은 소리를 해야죠, 좀. 이 대통령의 지속적인 반려에도 신수석은 나는 자세를 변치 않는다라고 단호하게 나오고 있고요. 신수석이 16일 공식적으로 사표를 냈기 때문에 입장을 되돌릴 수가 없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청와대에서 지금 신현수 민정수석에게 절절 맬 수밖에 없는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보는 것이 청와대가 이례적으로 신수석의 사의 표명과 문재인 씨의 여러 차례 만류 사실까지 공개적으로 밝힌 것도 일종의 달래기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신수석의 사의 표명 이유를 공개해 신수석의 이 불만을 이해한다라는 제스처이자 사의를 접게 하려는 차원이라는 겁니다. 여당의 한 의원은 결국 박범계 법무장관이 이를 매끄럽게 처리하지 못했다는 게 드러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신현수 민정수석보다 법조계 후배인 이 박 장관이 너무했다라는 분위기도 있다라고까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권 내부에서는 신수석이 7월까지가 임기인 윤석열 총장의 후임이 정해질 때까지 법무부와 검찰 간의 중재 역할을 맡은 뒤에 민정수석직을 내려놓을 것이라는 말도 나온다고 하는데, 그럴 것 같으면 지금 이렇게 붕괴를 할 이유가 없죠. 대통령이 여러 번 반려를 했는데도 계속적으로 나는 바뀔 이유가 없다, 안 바뀐다 이렇게 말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결론적으로 이 문재인 씨가 아무리 달래도 이 신현수 민정수석의 사의 표명은 굽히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 때문에 당분간 파문은 이어질 거라고 분석이 됩니다. 부디 이번 일로 인해서 이 정권의 각종 비리에 대해서 전 국민이 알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